Ever since the day that you went away.
안녕하세요. 구 개월 삼십오 주이고요. 배가 엄청 많이 나왔답니다. 이렇게 입어봤어요. 지금 삼십육 주 일 일차고요. 만삭 사진을 못 찍어서 집에서 남겨보려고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발레를 가기 전에 이렇게 입어봤어요. 편하게 입고 다녀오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애기랑 놀러 왔다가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.
누군데?
<laughs> 이렇게 집게 편한 복장 나가볼게요. 첫째 때도 그랬고 둘째 때도 딱히 임부복을 사진 않았는데요. 집에 있는 옷으로 이렇게 입어봤어요. 부츠도 이렇게.